우두봉의 라크스헤드 매듭으로 실을 고정시켜 주었으면 네 줄을 잡고 가운데 두 줄을 기둥줄이라고 생각하고 양쪽 줄로 매듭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숫자 사를 생각하며 사의 앞코를 만들어주고 반대쪽 줄을 아래로 넣어 코 쪽으로 빼줍니다. 이때 오른쪽의 줄 순서가 코를 만들어준 줄 위에 코로 통과할 줄이 올라와 있어야 합니다. 이제 대칭된 사를 생각하며 매듭을 하나 더 만들어주시면 평매듭 하나가 완성됩니다. 스퀘어 매듭이라고도 해요. 계속해서 만들어줄게요.